아, 네, 저는 켈리정이라고 하고요. 현재 강남 파고다 스타토익에서 엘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제가 파고다에 들어온 건 이천구 년이었으니까 지금 육 년째 접어들고 있어요.
저는 라이언 큐 강사고요. 어, 종로와 그리고 강남 파고다에서 영어 청취 마스터 첫 문장을 강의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파고다에서 토익 엘씨 강의를 맡고 있는 클레어박입니다. 저는 그 이천십일 년 말부터 지금까지 현재 한 이 년 반 조금 덜 되게, 어, 재직 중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 파고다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켈리 오라고 합니다.
되게 많은 파고다 강사분들께서 똑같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그래도 조금 더 인간적인 면에서 저한테 조금 강사에게 조금 더 유리한 환경으로 생각을 같이 해주시면서 제 커리어를 봐주시는 것 같아서 자기 발전이 될 수가 있는 그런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.
가족 같은 편안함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아, 물론 뭐 다른 강사님들이랑 막 아예 경쟁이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런 경쟁을 통해서 서로 좋은 점들은 좀 배워가면서 아, 굉장히 많은 기회들을 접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.
우선은 파고다에서 제가 저희 뭐 교육, 교육 철학이나 제가 생각하는 어떤 학생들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서 열심히 강의를 하다 보니까 기회를 많이 주시게 되는 것 같아요.
강의를 하는 데 있어서 무척 많은 부분에서 창의성을 존중해 줍니다. 그래서 파고다는 이것만 고집하는 그런 학원이 아니라 그 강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커리큘럼과 그 강사의 특징, 강사 어떤 교육 철학을 충분히 존중해주고 모든 지원이 가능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완벽한 곳이죠, 가르치기. 매 강의 순간순간마다 느낍니다.
강의를 하고 나서 어, 한 달이건 혹은 두 달 후건 연락이 이제 다시 오세요. 오셔서 아, 선생님 덕분에 원하는 점수가 받아서 내가 승진을 했다. 혹은 내가 원하는 꿈을 이뤘다. 나의 커리어 개발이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구나. 누군가가 꿈을 이루는데 내가 이바지하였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면 조금 보람을 느끼죠.
또 제가 열심히 일하는 만큼, 열심히 일했는데 또 학원에서 안 알아주면은 좀 그렇잖아요. <laughs> 근데 열심히 일하는 만큼, 아, 또 이제 학원에서 인정도 해주고, 아, 또 높이 평가를 해주시면서 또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이제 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 방향들을 좀 잡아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강의뿐만이 아니라 여러 방면으로 제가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많이 주셔서, 어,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많은, 아, 열정을 느끼고 막 의지가 불타오르는 걸 느껴요.
오래 걸렸죠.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. 첫 달은 학생 수가 정말 적었어요. 교통비가 나오려나? <laughs> 그 정도로 고민을 많이 했죠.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까. 겉모습이 아니라 이제 수업에 많이 포커스를 뒀고요. 그래서 말하는 법부터 커리큘럼부터 강의하는 스킬, 거울 보면서 연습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어, 한 분 한 분 한 분 더 믿고 따라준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강의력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한 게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때그때 주어진 상황에 정말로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. 어, 학원에서 이 수업을 맡아봐라, 또 이, 이런 수업까지도 맡아보면 어떨까, 이런 강의를 찍어봐라 라고 하셨을 때 저는 그냥 그 기회가 너무나 감사했었고요. 그 기회에 최선을 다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 기회 안에서 저는 학생들 한 명 한 명을 다 제 사람으로 만들려고 했었던 게 어떻게 보면 제 욕심이기도 했었었지만 그렇게 그냥 꾸준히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, 정, 기존 인원에서 좀 더 늘어나면서 학생들이 그리고 저를 선생님이 아니라 언니, 그리고 뭐 동생 또는 친구로도 그렇게 받아들여주면서 기초인데도 네, 인원, 인원이 좀 많이 늘어난 것들을 좀 인정을 많이 받았는데요. 인원을 보고서 시작한 건 아니었었어요. 그냥 제 수업을 통해서 힐링이 되는 거. 그게 저의 철학, 예, 그 철학이 반영이 된 것 같아요.
저를 만약에 처음부터 대형 강의하세요, 이삼백 명 앞에 서서 강의하세요 했으면 전 진짜 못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, 뭔가 이제 연습하는 그런 기분으로 하나하나 계단을 오르는 그런 느낌으로 좀 수업을 했거든요. 뭐 주말이고 뭐 평일이고 다 그냥, 어, 연구하는 데 썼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, 어, 강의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또 기회를 열어주셔서 지금은, 어, 파고다 스타에서 동영상 강의도 여러 개 진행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, 아, 또 현재, 어, 파고다 책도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열정이 있으시다면, 그리고 티칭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들어오셔서 어, 본인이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면 파고다는 기회를 주는 학원인 것 같고, 그래서 저도 여기서 꿈을 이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파고다에 지원을 하셔서 내 꿈을 향해서 갈 수 있는, 한 발짝 앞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세 명이든 네 명이든 인원수랑 상관이 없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 있다면 그 철학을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시고 인원이 좀 늘었었을 때 절대 자만하지 마시고요. 어, 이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또 뭘 줄 수 있을까? 사람과 사람이 그 교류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목표, 다른 목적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사람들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철학을 통해서 얼마나 영어에 흥미를 느끼게 될지 그런 것들을 계속 연구하시면 충분히, 네, 충분히 훌륭한 강의, 훌륭한 강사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잘 입니다. <laughs> 바로 했어요. 왜냐면은 저도 다른 어학원에서 잠시 일해봤는데요. 파고다 비해서 일단은 시설적인 면에서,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시설적인 면에서 파고다만큼 완벽한 시설을 갖춘 곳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 말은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도 파고다가 공부하기에 최적의 장소라는 말이고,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정말 가르치기에는 바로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근무 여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원, 특히 이제 강사 지원해 주시는 이제 여러 직원분들의 그런 마인드도 대단하시고 해서 강의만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고 강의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파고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